오. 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의 하존입니다. 벌써 비됴클래스의 구독자가 사십만이 되었습니다. 박수! 사실은 이거 찍을 때는 아직 삼십구만 구천인가 그 정도 되는데 이거 올릴 때는 뭐 돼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찍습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 사십만을 기념해서 오늘 알려드릴 것은 바로 이거 뭔지 아시죠? 지난번에 굉장한 조회수를 기록했던 팡! 터지는 듯한 모션 그래픽 만드는 방법. 이 영상이 어, 이천십육 년 여름쯤에 올렸는데 지금 무려 조회수가 오십일만이에요. 어, 에펙 강좌 중에서 이렇게 조회수 높은 영상이 있으려나? 아무튼 어, 굉장히 저로서는 괄목할 만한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은 똑같이 팡 터지는 모션 그래픽이지만 이번에는 도형이 팡 터지는 것처럼 만드는 방법을 오늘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여기 앉아서 편안한 방송을 했으니까 오늘은 더 나아가서 구독자 사십만을 기념해서 아예 눕방으로 가겠습니다. 왠지 모르게 자고 일어났더니 애프터 이펙트가 한글로 변해 있어요. 저는 원래 영어판 쓰는데 한글로 변해 있는데 일단은 뭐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New Composition을 눌러주십시다. 왜 굴림체인데? 너무 뜬금없는데? 아무튼 자, 이번에는 하나의 팡 터지는 그래픽만 만들 거기 때문에 해상도를 보통 쓰는 십육 대 구가 아니라 일 대 일 비율의 해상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백, 오백 정도로 간단하게 하고, 시간은 오백을 써서 오백이면은 몇 초일까요? 맞습니다. 오 초예요. 오 초고 프레임 속도는 삼십 프레임으로 가고 확인! 자, 이제는 절 잘 따라오셔야 돼요. 처음에는 어, 이렇게 composition을 만든 상태에서 위에 있는 이 네모를 눌러줍니다. 네모를 일 초 동안 누르시면은 옆에 다각형 도구가 나와요. 다각형 도구를 눌러줘야 돼요. 다른 게 아니라 다각형 도구여야만 합니다. 영어로는 폴리스타라고 되어 있을 거예요. 아마도 폴리스타를 선택을 하시고요. 바로 뭐 만드는 게 아니라 더블 클릭을 하셔야 돼요. 아셨죠? 더블 클릭. 따닥. 예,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어, 원래는 화면에 꽉 차게 나와야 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살짝 애매하게 돼 있죠. 뭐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어, 자, 이 상태에서 색깔부터 잡아줄게요. 일단 위에 있는 칠, 선, 영어로는 필, 스트로크. 이것을 간단하게 이번에는 그냥 하얀 색깔로 하고 선은 없게, 선은 영 픽셀로 만들어주고, 예, 하얀 색깔만 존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오시면은 다각형 별 있고 다각형 별 패스. 자, 한, 영어로는 폴리스타 원, 뭐 폴리스타 패스 어쩌고저쩌고 있을 텐데요. 여기 아래 있는 뭐 유형의 뭐 다각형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점, 영어로는 포인트라고 있을 텐데 이것을 여러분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삼각형으로 만들고 싶다 하면 삼, 뭐 사각형으로 만들고 싶다 하면 사, 오각형으로 만들고 싶다 하면은 오, 막 그런 식으로 하는 건데, 어, 기본적으로 일단은 삼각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삼각형을 만들고요. 자, 삼으로만 쓰면 되고, 아래 뭐 만질 건 없어요. 그래도 뭐, 뭐 만져봐도 딱히 뭐 없으니까 뭐 원형률 이런 거는 재밌어요. 뭐 이렇게 되면은 약간 뭐 어떤 로고 같죠? 어, 방사능 그거 같기도 하고. 자, 그 다음에 아래 내려와 보면은, 자, 이제 끝났어요. 이건 이제 삼각형을 눌러서 닫아주고요. 자, 여기서, 아, 어깨야. 잠시만요. 아, 어깨. 어깨 아파. 자, 이제 스케일을 조절할 거예요. 스케일. 여러분 스케일 뭔지 아시죠? S를 누르면은, 예, 스케일이 나옵니다. 자, 아직은 뭐 이런 거 옮길 필요도 없어요. 그냥 그대로 가는 거예요. 자, S를 눌러서 비율이 나오죠. 비율을 이 레이어 누른 상태에서 S 누르면 이렇게 비율이 나옵니다. 이 비율의 스톱워치를 누르기 전에 이 타임 바가 일 프레임, 아, 영 프레임에 와 있는지 확인하시고 비율의 스톱워치를 클릭합니다. 그러면은 키프레임이 생겼죠. 자, 이 키프레임은 머나먼 곳으로까지는 아니고 대략 한 뭐, 어, 일 초 이전쯤으로 그냥 대충 놓읍시다. 이거 대충 놓는 거예요. 절대 이거 막 자세하게 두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타임 바 영 초 여기에서는 영을 한번 찍어줍시다. 그래서 백을 클릭하시고 영 하고 엔터 하시면은 삐요? 뭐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이상하게 나오죠. 자, 좋아요. 이 상태 맞습니다. 이 상태로 그냥 두시는 게 아니라 키프레임 그래프를 조금 만져줄 거예요. 키프레임 그래프를 만들 때는 이 비율을 마우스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있는 거 누르시는 거 아시죠? 누르시면은 이런 게 나옵니다. 참고로 그래프는 눈 버튼 옆에 있는 이거, 이 버튼을 마우스로 눌러 보시면은 여기에 값 그래프 편집에 체크가 돼 있을 거예요. 한글로는 값 그래프 편집이고 영어로는 Edit Value Graph라고 되어 있는데 스피드 그래프를 편집하는 걸로 바꿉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뭔가 사각형으로 각진 모양의 그래프가 돼요. 이 그래프를 모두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키보드에 에프 구를 누르시거나 아니면 여기에 있는 요거를 누르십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나오죠. 자, 여기서 잘 따라하세요. 이걸 선을, 아니 점을 그냥 직접 클릭하지 마시고요. 절대 그렇게 클릭하지 마시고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를 하셔서 이 뭐야 동글뱅이 Bezier, 노란색 이 Bezier를요 마우스로 쭉 당겨가지고 이렇게 영향, 영향, 한글로는 영향이고 영어로는 influence라 나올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하시면은 됩니다. 자, 그럼 애니메이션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돼요. 한쪽은 안 건드려도 괜찮습니다. 네, 그대로 해도 괜찮으니까 이렇게 하면 돼요. 자, 됐습니다. 이제 다시 이거 눌러서 나와요. 예, 그래프 편집기를 다시 눌러서 나옵니다. 자, 좋아요. 이 상태에서 자, 마우스로 이 빈칸 아무거나 클릭해 주시고 다시 모양 레이어 누릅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D를 누를 건데 이건 복제예요. 복제. 복제하면 이렇게 두 개가 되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것, 뭐가 중요한 것이냐, 바로 여기 아래에 있는 예, 동그라미 네모를 눌러주세요. 눌러주시면은 어, 뭔가 이렇게 또 나옵니다. 티알케이엠에이티 트랙 매트라고 하는 이 녀석을 써줄 건데요. 자, 사실 지금은 아무것도 이전과 다른 게 없어요. 그냥 두 개의 삼각형이 겹쳐질 수 있어가지고 어, 전혀 뭐 다를 게 없는데, 여기서 놀라운 걸 하나 해줄 거예요. 키보드에 U를 누를 건데요. U를 누르기 전에 아무런 레이어가 선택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누르셔야 돼요. 그러면은 모든 그 레이어의 키프레임들이 다 나옵니다. 예, 하나만 누르면은 하나의 키프레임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바깥쪽 선택해서 아무것도 선택되어 있지 않은 상태면은 모두 키프레임이 보이는 거예요. 모든 레이어의 키프레임이 보이는 겁니다. 참고로 어, 다시 계속 이 선택 도구로만 쓸 거예요. <laughs> 어, 어깨야. 어깨 이렇게 아파. 아, 좀 자세 잘못 잡은 거, 이 컨셉을 잘못 잡았어요. 일단 이 모양 레이어를 살짝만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옮겨줄 거예요. 참고로 옮길 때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자르면 안 돼요. 자르는 게 아니라 이 통째로 레이어를 이렇게 옮겨줘야 돼요. 이렇게 옮겨서 살짝 어, 몇 프레임 정도 그냥 이렇게 어, 음, 시간차가 나게끔 만들어줍니다. 예, 그러면은 아직은 아무런 뭐 변함이 없겠죠. 하지만 여기에서 아래 거에 트랙 매트 없음으로 나와 있죠. 이 없음을 누르셔가지고 알파 매트 또는 알파 반전 매트로 할 건데, 지금은 알파 반전 매트를 쓰셔야 될 타이밍이에요. 근데 이 위에 걸 해도 상관은 없어요. 왜냐? 딱 봐도 뭔가 안 된 것처럼 나와서 여러분은 반드시 그 반대 거를 <laughs> 쓰실게 될 거니까요. 아무튼 간에 알파 반전 매트로 딱 하시면은 와우, 되었습니다. 자, 여기 B와 N키를 이용해서 그 구간 설정한 다음에 재생해 볼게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위치가 지금 살짝 뭔가 위로 올라와 있어서 마음에 안 드는 부시, 안 드시는 분은 살짝 아래로 내려주시는데, 이거 둘 다 옮겨야 돼요. 참고로 옮길 때는. 그런데 이거 둘 다 선택하는 것보다 아래 것만 옮기면 되도록 이 링크 있죠? 이 링크를 이 위에 거를 아래 거를 따라가게. 자, 이렇게 하면은 이 위에 게 아래 거를 따라가요. 그게 뭔 말이냐? 이 아래 거 모양 레이어를 누르고 옮겨주면은 위에 것도 같이 따라온다, 이 얘기죠. 그래서 이 아래 것만 선택을 하시고 마우스로 이렇게 끌면은 이 아래 거가 계속 선택이 돼요. 그래서 Shift를 누르면서 살짝 내려주면은 이렇게 대략 가운데로 맞출 수 있는데, 이 맞춤 패널이라는 게 있어요. 어, 한글에서 그 윈도우에 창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 맞춤, 한글로는 맞춤이고 영어로는 얼라인이라는 거 선택이 되어 있으면 돼요. 이거를 이거 누르고 요거 눌러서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됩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에 살짝 이렇게 마지막에 살짝 요런 게 남아요. 이거 살짝 옥의 티가 남는데, 이런 것은 자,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요. 여기서 또 꿀팁이 나오는데요. 이 위에 게 조금 더 늦게 끝나죠. 이 위에 레이어가 조금 더 늦게 끝나는데, 이 타이밍에 이 타임 바를 두신 다음에 이거 둘 다, 레이어 둘 다 선택을 하시고 Alt 대괄호 아시죠? 대괄호 누르시면은 이렇게 딱 잘라집니다. 해당 타임 바에 맞게 잘라져요. 만약에 여기다 두고 Alt 대괄호 한다 그러면은 늘어나요. 네, 늘어납니다. 자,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여기에 딱 맞게 끊어주시면은 아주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게 되겠죠. 이전에는 이게 이렇게 애매하게 남아 있었는데 이제 여기 딱 잘라니까 이런 식으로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거를 삼각형 말고 이제 다른 도형으로 할 수는 없나요? 할 수 있죠. 놀라운 사실, 여기 검색, 검색 기능이 여러분 얼마나 좋은지 잘 모르시는 분이 많으실 텐데, 여기서 내가 조정하고 싶은 걸 누르시면은, 아, 검색을 하시면 다 나와요. 우리 아까 전에 점 기억하세요? 우리 점에 삼 써가지고 이게 삼각형이 됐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점을 쓰시면은 점이 나옵니다만, 아, 이 점을 둘 다 컨트롤 누르면서 선택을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컨트롤 누르면서 선택을 이렇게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 점에다가 뭐 예를 들어 사를 쓴다 그러면은 이제 사각형으로 돼요. 재생해보시면은 와우! 쩔죠? 잠시만요. 너무 아래 내려와 있어요. 이번에는 살짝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오! 좋아요. 이런 식으로 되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음, 둘 다 선택해야 돼요. 하나만 하면 안 됩니다. 둘 다 선택하시고 이번에는 뭐 육으로 해볼게요. 육각형으로. 오, 개멋있어. 와우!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어, 너무 쉽죠? 너무나도 쉽고요. 색깔을 변경하고 싶을 때는 둘 다 안 해도 돼요. 아래 있는 것만 눌러서, 음, 뭐 요즘 또 이제 제가 먼저 빨리 썼지만 더 핫해진, 어, 이런 형광톤으로 딱 해보면은 아이고 멋있어라, 아이고 멋있어, 아이고 멋있어라, 이런 식으로 되죠. 자, 그래서 뭐 이제 뭐 다른 영상 같은 데다가 제가 뭐 예를 들어 아무거나 불러와서 잠시만요. 막 이런 데다가 띡 넣으면은 빵! 이런 식으로 <laughs> 예, 아주 멋지게 모션 그래픽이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죠. 빵! 오, 좋아요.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저의 에펙 눕방, 차라리 이걸 콘텐츠화 시키는 건 어떨지 어, 약간 아이디어가 들긴 하는데 좀 불편하네요, 생각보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사십만 구독 될 때까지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욱더 성장할 비됴클래스 많이 많이 보세요. 유용하니깐요. 여러분을 위해서입니다. 그럼 하바!